김수원! 야, 김수원! 야, 김수원! 뭐야?
아,
너 왜 여기 있어? 어?
아,
너 왜 여기 있어? 어? 야, 너 왜 여기 있어? 너 얼굴 왜 변했다, 수원아.
살 많이 쪘지.
어, 너 살쪘네.
어, 좋아한다. 어, 웬일이야.
아, 아주 좋아하네요.
아니, 너 부산에 있지 않았어?
부산은 출장 간 거고.
출장이야. 너 그럼 여기서 일해? 야, 너 우리 회사에서 십 분 십오 분 거리야. <laughs> 왜, 왜?
아, 너무 신기해.
왜?
어?
뭐가 신기해?
걔를 만난 게 너무 신기해.
아, 너 만날 수 있는데 왜 연락을 안 했어, 나한테? 하긴.
아니, 내가 연락을 한번 했는데 너 핸드폰 번호가 바뀌었다 그래가지고
어, 어. 어.
일부러 연락을 안 했나 싶어갖고.
내가? <laughs> 내가 일부러 너한테? 왜? 왜 내가 연락을 안 해? 아니, 근데 그 이후에 시간이 많았잖아.
아니, 유명해져갖고 내가 괜히 연락하는 건가 싶어가지고.
응, 응. 야, 친구가 유명해지면 다 연락하는데 너는 왜 안 해? 나한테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머, 수원 씨.
반갑습니다.
어머, 너무, 너무 착해 보여.
우리 수원이에요.
아, 아.
<laughs> 너무 착한.
네.
헤이지니 씨 사무실이 여기서 굉장히 가까운 데 있거든요.
네. 네.
장소를 한번 옮겨서 얘기를 좀 나눠보시죠.
아, 저희 회사로요? <laughs>
<laughs> 얘기가 다른데 지금?
어머, 인상이 너무 좋다, 수원
어,
그래서 착하죠,
씨.
키도 크고, 음.
수원이.
와!
이거
어머, 아까 우리 그 차에서 그 사진으로 보던 그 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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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튼 그거?
백만이 세 개, 세 개.
아, 네네네.
버튼.
아, 잠깐만, 이게 색깔이 안 보여.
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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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 세 개.
이게 골드 버튼이에요?
아, 백만.
아, 네네네.
하나만 있어도 대단한 건데 세 개씩.
나는 이걸 봤다는 것도 영광이다.
저,
수원 씨 이거 실제 만져봐요 한번. 빨리 이걸. 왜냐면 친구 진이 아니면 이걸 어떻게 만져봐요.
만져보라고.
저것도 한번 만져봐. 이것도 한번 만져봐.
난 저번에 사진 찍어 갔잖아. 일부러 기 받는다고 이거 사진 다 찍어.
아, 진짜요?
와, 이게 이렇게 크구나.
선생님 너무하시.
그러면 대학을 이제 연극영화과 들어갔잖아요, 서로가.
네.
졸업 후에 어떻게 지냈어요?
지금 무슨 일 하는지 너무 궁금해.
지금 원자력 발전소에서 그 뭐 검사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.
원자력 발전소.
네.
너무 신기하다.
음. 아, 근데 진희 씨도 되게 친구에 대해 수원 씨에 대해서 모르는 게
아. 어떤 모습일 것 같아? 결혼 안 했을 것 같아. 그리고 여자한테 관심이 없는 건지 용기가 없는 건지
관심도 없다.
음.
하여튼 이성하고는 이렇게 안 친할 것 같다. 이런 상상을 했는데 그럼 공석인가요?
음.
아니면 뭐 어떻게 돼요?
<laughs> 결혼, 결혼을 했습니다. 결혼을 했습니다.
우와!
띠로리? <laughs>
야, 수아, 너 결혼했어?
네.
야, 표정 봐. 아, 자기도 결혼해놓고서. <laughs> 아, 우리도 결혼하고.
와, 수아 결혼했어? 야, 진짜 축하한다, 야.
아, 눈 봐.
아, 지금 작년 시월에 결혼을 하시고 깨 쏟아지는
얼마 안 됐구나.
어, 신혼이구나.
신혼이라고. 아.
작년 시월에 뭐 유부남 유부녀가 되었네요, 벌써. 근데 워낙 또 지난 일이고.
너무 신기하다.
우리 수원 씨, 그때 감정은 뭐였어요?
좋은 친구였던 것 같아요.
맞아.
에?
에?
어떤 조금의 그냥 호감 정도?
대학 떨어졌을 때 뭐 위로도 해주고 그랬다고 해서.
그건 말씀하셔야 돼요. 이제 얼렁뚱땅 이렇게 넘어갈 생각하지 마시고.
예. 이제 뭐 이 정도 했으면은 이제 예.
아, 네. 기억이 잘 안 나요.
역시 내 친구다, 야. 나도 기억 안 난다, 야.
아, 진짜 끈끈하다 지켜주는 게.
신혼이잖아.
<laughs> 신혼이라.
그죠. 그럼요.
진희 씨 공연하는데도 갔었다고 들었어요.
네.
음.
제가 그 망원동 쪽에 살았어가지고 그쪽으로 많이 갔어요, 놀러.
음. 음.
근데 거기서 또 공연을 하고 있더라고요.
아, 여친이랑 이렇게 가는데
네. 그때도 또 플랜카드가 있어가지고 깜짝 놀래갖고, 아니 가서 봐야 된다.
플랜카드가 있지. 그치? 넌 놀라기만 했구나. <laughs> 어어.
보면은 되게 좋아할 거다.
어.
그래가지고 갔, 갔는데 집에 갔다 그러더라고요.
갔는데
아, 이미
공연이 끝나고
네, 공연이 끝나서 이제 집에 갔다고. 그래서 또 못 만났죠.
서로가 서로에게 한 말씀씩 하시죠.
참 만나고 싶었던 친구였던 것 같- 같고
음.
만나려고 했는데도 그게 인연이 어떻게 안 돼서 못 만났는데 만나서 되게 고맙고 연락 자주 하면서 잘 지냈으면 좋겠어.
음. 음. 음.
또 남은 시간을 수원이랑 수원이 와이프분이랑 좀 친하게 오래오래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.
음. 진짜 우정으로.
네.
너무 착해. 내 번호 좀 받아가면 안 돼요? 묵묵히 나를 좀 이렇게 서포트해줄 수 없어요? 누구 돕는 걸 좋아한다며.
아니 왜 번호를 따려고 해요 또.
아, 너무 착하잖아. 자, 두 분의 우정 영원히 간직하시고 앞으로 좋은 만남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